여러분, 정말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수년간 이어져 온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법정 공방, 이제 그 종착역이 다가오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법원이 리플과 SEC가 함께 제시한 벌금 감면 및 소송 종료 합의안을 정역 기각했다고 합니다. 한때 역사상 가장 오래 끌었던 블록체인 소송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이 사건, 많은 투자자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이제 좀 정리되겠구나라고 안도하고 있던 상황이었던 와중 토레스 판사의 단호한 거절과 그 여파로 리플의 가격은 순식간에 7% 넘게 급락해버렸는데요. 이 와중에 또 다른 폭탄급 소문이 암호화폐 시장을 강타했는데 바로 마크 저커버그의 메타가 리플을 인수할 수도 있다는 뉴스 소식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메타의 CEO 마크 저커버그가 스테이블 코인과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 다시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다는 정황들이 이번 소문에 불을 지피고 있는데, 이러한 소식들 다 정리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핵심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리플이 제안한 합의안이 왜 기각됐는지, 그리고 법원이 왜 이 시점에서 거절이라고 했는지 이 부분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난 15일 미국 뉴욕 남부지방법원, 이곳은 미국의 핵심 사법기관 중 하나입니다. 법원에서 리플과 SEC가 공동으로 제출한 지침 판결 요청이 기각됐는데요. 이건 단순히 합의가 틀어졌다는 정도의 문제가 아닌데요. 사실상 법원이 리플 측에 불신의 메시지를 보낸 것이나 다름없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먼저 지침 판결이란 다소 생소한 개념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건 미국 민사소송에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쉽게 말하면 판사님, 저희가 지금 항소 중인데 이 합의안 괜찮은지 사전에 의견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리플과 SEC는 이 방식을 이용해 법원에 1억 2,500만 달러 벌금 너무 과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5천만 달러만 내고 나머지는 없던 일로 해주세요. 그리고 리플 판매 금지 명령도 풀어달라고 덧붙였죠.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즉 리플은 SEC와 협의해 이쯤이면 충분히 벌 받았다라며 벌금도 줄이고 향후 판매도 재개하고 싶다는 의도를 밝힌 겁니다. 하지만 토레스 판사는 매우 단호하게 거절을 한 건데 그 이유는 딱 하나, 절차적으로 부적절하다. 더 구체적으로는 연방법 민사소송 규칙 조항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규칙은 기존 판결을 취소하거나 바꾸고 싶을 때 사용하는 법적 절차입니다. 하지만 이 규칙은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외적 상황임을 법적으로 충분히 증명해야 하죠. 쉽게 말해 법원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무리한 요구를 했다는 판단이 내려진 겁니다. 이 판결이 나온 직후 암호화폐 시장은 말 그대로 패닉에 빠졌습니다. 리플은 당일 최고 2.57달러에서 전일 대비 7% 넘게 급락했습니다. 리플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강한 상승세를 보이며 3달러 돌파 기대감이 무르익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 판결로 시장 분위기는 단숨에 소송 장기화, 불확실성 증대라는 프레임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여러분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이 요청서에 대한 이유가 조금 부족했던 거기 때문에 리플과 SEC가 조정을 해서 제출하게 된다면 결국 법원 쪽에서도 승인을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의 엄청난 이슈들이 떠오르고 있죠. 바로 메타의 CEO 마크 저커버그의 리플 인수설입니다. 이 얘기는 단순히 루머가 아닌데요. 리플 라스베이거스 이벤트 디렉터인 브래들리 카임스가 유명 유튜버 테크패스라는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직접 언급을 하며 시장에 엄청나게 불을 지피기 시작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2019년에 SNS인 페이스북 자체 스테이블 코인 DM이라는 걸 개발했다가 미국 정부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 코인 출시가 좌절된 적이 있습니다. 그 후 저커버그는 블록체인 사업에서 물러난 줄 알았지만 이렇게 간접적으로 글로벌 결제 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커버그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송금 시장에 진출하면 수익이 무조건 2배로 뛸 것이라고 말한 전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커버그의 입장에서는 리플의 타이틀인 국경 없는 결제 시장에서 탄탄한 인프라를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메타가 기존의 Diem 프로젝트를 부활시키려 한다면 리플만큼 좋은 파트너, 인수 대상은 매우 찾기 어려운 상황인 거죠. 메타 내부 인사도 이 소문에 신빙성을 더하고 있어요. 최근 진저 베이커라는 인물이 메타의 제품 부문 부사장으로 임명됐는데 이 사람은 과거 스텔라 재단, 플래드, 퍼스트 호라이즌 등에서 일한 블록체인 전문가입니다. 게다가 저커버그는 최근 스트라이프 행사에서 글로벌 송금은 너무 어렵다, 누군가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고 직접 언급하기도 했죠. 이런 모든 퍼즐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는 듯한 순간 메타가 리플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실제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제 리플의 라스베이거스 커뮤니티 행사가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 5월 31일부터 32일까지 양일간 열릴 이 이벤트는 해마다 중요한 발표가 있어온 자리입니다. 브래들리 카임스는 매년 우리는 이 무대에서 무언가 중요한 것을 발표해왔다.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크다 라고 언급했죠. 만약 메타가 리플 인수설을 공식화한다면 이 자리가 그 발표의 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투자 시장을 둘러보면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향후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변수로 작용하는 인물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라고 할 수 있죠. 정치권에서 워낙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다 보니 SEC가 암호화폐 규제에서 한 발 물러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여러 알트코인이 ETF로 전환되거나 승인받는 흐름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ETF란 결국 제도권 편입이라는 뜻이고 그 말은 곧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멀리했던 전통자산 운용사나 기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존에는 부동산이나 주식에만 자금을 집중하던 대형 자본들이 코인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준의 상승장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흐름은 있었습니다만 지금처럼 정치와 제도권이 동시에 움직이는 시점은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이야말로 코인을 통해 자산을 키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것. 이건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흐름을 읽어본 결과입니다. 자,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진짜 자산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선 비트코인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높은 신뢰도와 1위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암호화폐이죠. 지금 기준으로만 봐도 국내 대기업 몇 곳보다 더 큰 규모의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이미 자리를 잡은 종목이다 보니 초기에 진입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여전히 안정적인 자산이지만 지금 1,000만 원을 넣는다고 갑자기 억대 자산가가 되는 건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많지 않은 분들은 메이저 코인을 장기 보유하기 위한 시드 머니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드를 만들 수 있는 단기 급등 가능성이 있는 알트코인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알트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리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죠. 취미 삼아 투자한다고 해도 결국 이익이 나야 재미가 따릅니다. 그럼 우리는 왜 돈을 벌어야 할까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바로 졸업입니다. 더 이상 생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경제적 자립 상태, 바로 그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입니다. 기대 수명은 100세 시대인데 직장인들의 평균 퇴직 연령은 50대 초반입니다. 게다가 AI와 자동화 기술의 발전으로 고용시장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노후를 살아가려면 매달 200만 원 이상의 생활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단순 계산으로 30년 노후를 살기 위해서는 최소 7억 원 이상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 사이 의료비나 기타 예상치 못한 비용은 제외한 수치죠. 여기에 인플레이션까지 더해진다면 어떨까요? 현재 자산을 아무리 모아도 그 가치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의 돈 1억 원이 20년, 30년 뒤에도 동일한 구매력을 유지하리라 기대하는 건 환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단순히 모으는 걸 넘어서 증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눈을 돌리시는데 현실적으로는 이미 외국인과 기관이 장악한 시장에서 개인이 수익을 내는 건 어렵습니다. 그럼 대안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코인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수많은 알트코인이 아직 기관의 손이 닿지 않은 상태입니다. 즉, 개인 투자자가 선점할 수 있는 드문 시장이라는 거죠. 누구보다 빠르게 진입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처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특히 주목할 만한 테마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 코인입니다. 중국이 암호화폐를 금지했는데 무슨 중국 코인이냐 의문을 가지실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중국은 공산당 체제이고 고액 자산가들은 위기감 속에서 자산을 안전하게 분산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몰래 암호화폐로 자금을 이동시키는 경우가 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알리바바 마윈처럼 중국 정부와 갈등을 겪은 뒤 모든 것을 잃을 뻔한 인물의 사례를 보면 자산가들이 왜 코인에 의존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 가문조차 정치적 탄압으로 인해 은행 계좌가 막히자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겼습니다. 이제 눈치채셨을 겁니다. 전 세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시장, 그것이 바로 중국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선 특정 유명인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시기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게 해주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밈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가장 대표적이죠. 도지, 시바이누 등 여러 밈코인들을 단지 언급만으로 수백 수천 배의 상승을 시켰고, 그 다음으로 트럼프가 있죠. 자체 밈코인도 만들어 폭등시키고 50만 배가 상승한 마가코인 또한 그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럼 중국에는 이런 유명인이 없을까 하실 텐데 미국에 일론 머스크가 있다면 중국에는 저스틴 선이 있습니다. 그는 트론의 창립자로 아시아 전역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트럼프와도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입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초기 자금을 지원한 것도 저스틴 선이었고 그 결과 트럼프 일가는 상당한 수익을 냈습니다. 저스틴 선은 퍼포먼스도 화려합니다. 예술작품 전시된 바나나 한 조각에 수십억을 지불하고 먹었고 포브스 표지까지 장식하며 세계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최근 그는 다시 한번 주목할 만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그는 10억 달러 상당의 테더를 대형 아시아 거래소 후오비로 이동시켰고 소셜미디어에 암호화된 메시지를 남기며 신규 프로젝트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 관련 토큰이 저스틴 선뿐 아니라 트럼프의 지갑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은 공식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중국 고래들로 보이는 지갑에서 대량 매수 중이라는 점에서 이미 시장 안에서는 상당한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라면 여러분도 이제 선택의 갈림길에 서 계신 겁니다. 큰 돈 필요 없습니다. 10만 원, 20만 원 외식 한번 덜 하시고 소액으로 진입해 보세요. 언젠가 뉴스에서 이 코인의 이름이 나올 때 어? 나 저거 샀는데 하고 계좌를 열어보시면 상상도 못한 숫자를 마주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지금 당장 모자이크를 없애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코인 자체가 아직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모자이크를 안 하고 올리게 되면 영상이 자꾸 삭제가 되더라고요. 유튜브 특성상 특정 종목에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으로 간주하는 것 같은데 더 올렸다가는 힘들게 키운 채널이 삭제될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공유해드릴 거고 저는 여러분들이 꾸준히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충분히 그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대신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구독이라고 한번 써주시면 제가 확인한 뒤에 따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618-9875 위번호로 상승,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9618-9875 위번호로 상승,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발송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 무조건 올 거니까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